위편장쾌한의원 김진석 원장입니다. 사람의 세 가지 기본적인 욕구 중에 식욕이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고 소화가 아주 잘 되고 대변도 수월하고 게다가 살까지 찌지 않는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겠죠. 저도 가끔씩 먹방 유튜버들을 보, 보게 되는데 음식을 저렇게 많이 맛있게 먹는 걸 보면 한편은 부럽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론 저렇게 많이 먹어도 과연 위장에 탈이 없을까 하는 괜한 걱정을 해보기도 합니다. 진료실에서 만성위장병 및 역류성식도염 환자들을 진료하다 보면 이분들은 먹방을 찍는 유튜버와는 달리 너무 못 먹고 그나마 조금 먹어도 소화가 너무 안 돼서 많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면 정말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분들 만성위장병이나 식도염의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서 평소 식습관을 자세히 조사하다 보면 몇 가지 잘못 알고 계시거나 안 좋은 식습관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만성위장병이나 식도염에 어떤 밥이 좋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요즘 티비나 인터넷 등에서 잡곡밥의 효능이 좋다고 많이 알려진 이후로 주로 흰밥 위주보다는 여러가지 잡곡을 섞어서 식사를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현미쌀부터 시작해서 조나 수수, 귀리, 콩, 보리 등 여러가지 잡곡들이 있는데 이들은 모두 훌륭한 밥이 될 수 있습니다. 흰 쌀밥에 비해서 미량 원소들인 미네랄이 풍부하고 장에 좋은 식이섬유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 구성 성분만 따져놓고 보면 흰 쌀밥에 비해 건강상 훨씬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장의 소화 기능이 많이 약해져 있는 만성 위장병이나 식도염 환자에게는 오히려 이러한 잡곡밥이 위장병 치료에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잡곡은 기본적으로 식이섬유가 많아서 위장에서 분해 배출이 빨리 되지 않기 때문에 만성 위장기능 장애 환자에게는 소화가 더 더디게 되어서 뱃속 불편감이 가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는 소화 흡수가 느리게 되므로 혈당이 오히려 천천히 올라서 장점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위장장애를 가지고 있다면 위장 기능이 어느 정도 호전이 되기 전까지는 이러한 잡곡밥은 당분간 피하시고 흰 쌀밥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물론 나중에 불편한 위장 증상이 개선이 잘 되고 위장 기능도 많이 향상이 된 후에는 잡곡을 조금씩 섞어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혹시 혈당에 문제가 있는 당뇨 환자의 위장병에는 흰쌀밥이 해가 될 수도 있는 걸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당뇨가 생기는 원인은 다양하지만 흰쌀밥 때문에 당뇨가 발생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물론 잡곡밥이 흰쌀밥보다는 당뇨에는 좋겠지만 당뇨도 있고 거기에다가 심한 위장장애도 같이 있다면 흰쌀밥을 보통 사람들보다 더 천천히 오래 씹어서 삼키고 반찬으로 야채를 같이 드시게 된다면 혈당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